소금물 분의 소금 요렇게 배워야 되는데 여기에 곱하기 100이라고 배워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헤매. 곱하기 100 원래 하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요거예요, 공식 원래는. 곱하기 100은 왜 했어? 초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왜 곱하기 100 하면서 이렇게 알려주세요. 이해가 안 가, 저는. 근데 그렇게 해야 그 조금 그 초딩 때 그 약간의 이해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다 그러대. 그래서 보기 좋게 쓰려고 곱하기 100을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중학생들이 올 돼가지고 헷갈렸더라고. 하여튼 요게 여러분들 농도입니다. 농도는 여러분들 1보다 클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그러니까 퍼센트는 이제 보기 좋게 쓴 거야. 그러니까 여기 A 퍼센트 이게 뭐야? 퍼센트가 단위가 아닙니다. 요 그람은 단위죠. 요거 나누기 100 하라는 뜻이야.